안녕하세요. 통령할미달장입니다. 제가 마트에 갔더니 생강이 나왔는데, 자, 생강은 오랫동안 보관하고 먹기가 참 어렵지요. 그래서 요리에 활용할 수도 있고요. 차로도 마실 수 있는 생강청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씻기 좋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뜯어줘야 되겠죠. 이런 틈에 낀 흙을 떨어내기 위해서 이렇게 뜯어서 씻어줘야 좋아요. 이렇게 잘라주세요. 이걸 이렇게 다 쪼개줬어요. 이런 데를 그대로 하면 이런 데 모래가 잘 안 씻어지잖아요. 이렇게 잘 뜯어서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물에 한번 깨끗이 씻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흐르는 물에서 이렇게 털어줘야 이걸 문질렀을 때 모래가 그 생강살에 박히는 일이 없지요. 이렇게 이제 물을 부어 놓으시고요. 고무장갑을 끼고 이렇게 문질러 주세요. 이렇게 보니까 껍질이 아주 많이 잘 벗겨졌죠. 이런 것만 이제 칼로 다시 긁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헹궈 주세요. 이렇게 깨끗이 씻었는데요. 여기서 이 붉은 부분 있죠? 요거는 그 잎이 붙어 있던 그런 비늘이거든요. 요것만 이렇게 긁어내 주세요. 이게 햇생강은 그렇게 껍질이 막 두껍고 그렇지 않거든요. 그래서 요것만 이렇게 긁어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정리를 해줍니다. 조심할 거는 이 생강이 어느 한 부분이 썩었다든가 곰팡이가 폈다든가 이럴 때는 독성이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생겼으면 그거는 절대 이렇게 통째 버려야 된다고 합니다. 요거는 생강 그 줄기 부분이거든요. 이런 부분은 이렇게 도려내세요. 이건 도려내시고 이렇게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생강을 깨끗이 이제 껍질을 벗겨서요. 깨끗이 씻었습니다. 이거를 갈기 좋게 이제 썰어 줍니다.
이게 생각보다 단단하고 질겨요. 그래서 잘게 썰어주세요. 이렇게 생강을 갈기 좋게 이렇게 잘 썰어 놨습니다. 자, 이거를 이제 갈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가는데요, 이게 믹서에 직접 갈라면 조금 힘들어서 먼저 분쇄를 해서 두 번 갈도록 하겠습니다. 생강은 수분이 적기 때문에요, 여기에다 먼저 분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아주 곱게 분쇄를 먼저 했습니다. 요거는 아주 잘게 분쇄할 수 있는 그런 믹서기인데요. 여기에 한번 갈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이렇게 이제 믹서기에 옮겼습니다. 이제 갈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주스로 놓고 갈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갈았는데요, 아주 곱게 갈렸어요. 이거를 이렇게 보면요, 너무너무 곱게 갈려서 굉장히 부드럽게 갈렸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설탕을 넣고 버무렸을 때 굉장히 좋거든요. 이거는 먼저 갈아 놓았던 건데요, 이렇게 물이 많이 생겼죠. 그런데 굉장히 아주 고와요. 지금 이렇게 주방기구가 너무 좋아서 이런 거 하기 참 편리합니다. 자, 이제 이거 다 합하겠습니다. 다 갈은 거려 이제 달아봤더니 요게요 1650g이네요. 그러니까 한 350g이 줄었죠. 껍질 뭐 흙 이런 거 나가니까 1650g인데요. 여기에다가 비정제 원당을 동량으로 넣어주면 돼요. 이게요 지금 비정제 원당 1650g입니다. 요거를 여기에 섞어 주겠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잘 섞어주면 되겠죠.
자, 이거 마저 다 넣겠습니다. 이걸 잘 섞어주세요. 이렇게 잘 섞어 놓습니다. 위에다가 이렇게 놓고요. 제가요, 찐을 켜놓고 찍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담았는데 못 찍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거 두 번째 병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요. 열탕 소독한 병에 깔때기를 대주시고요. 이걸 이렇게 쏟으면 참 좋아요. 자, 국자로 일일이 푸지 않아도 좋지요. 이렇게 2kg을 했는데요. 이렇게 500ml 병에 3병하고 이렇게 조금 남았네요. 이렇게 해서 생강청 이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럼 요거를 이제 홍차에, 생강 홍차가 그렇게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생강 홍차를 한번 먹어보려고 홍차를 사왔는데요. 홍차를 이렇게 먼저 우려 주시고요. 여기에 이 생강청을요, 한 스푼 넣어서 이렇게 녹여봤습니다. 근데 이게 조금 이렇게 물이 탁하기는 하지요. 그런데요, 이게 너무 곱게 갈렸기 때문에 이게 마시는데 이물감이 없어요. 자, 이렇게 해서 생강 홍차로 드셔도 좋고요. 또 요리하실 때 청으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생강청 차로도 마시고 요리에도 이용할 수 있는 생강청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통령할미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